자, 해상 케이블카도 날라갔지, 땅도 뭐 날라갔지, 보상은 받았지만, 자, 이제 남은 게 해상 케이블카를 지으면 주차장 하려고 여기 사뒀던 땅이 있거든요. 그 땅에다가 자, 이제 사업도 못하게 됐지, 에라 모르겠다, 여기 아파트나 짓자 해갖고 부산시에다가 또 사업계획서를 신청을 합니다. 자, 여기에다가 31층짜리 3개 동 아파트를 짓겠다. 이러니까 또 이제 난리가 난 거죠. 여기가 공원 바로 입구거든요. 자, 이거를 부산시에 제출했는데 부산시에서는 또 조건부 승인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이제 두 배로 난리가 난 거예요. 왜냐? 이 이기대 공원의 땅을 매입을 했잖아요, 부산시에서. 왜 매입을 했냐? 여기다가 세계적인 미술관도 짓고 예술공원으로 이제 탈바꿈시키겠다 이러면서 여기에 무려 737억을 들여서 여기를 다